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러우입니다. 색감 참 예쁘죠? 안쪽으로는 옥빛에 바깥쪽 그 잎은 붉은 빛을 띠는 게 저는 너무 좋아요. 어, 원래 어, 삼두 아이였는데 이렇게 서로 분지를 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도 대품이 되겠죠, 곧? 이쪽 제가 서 있는 쪽으로는 어, 러우가 많습니다. 이 아이도 러우고요. 이 옆으로도 쭈르륵 러우예요. 다 한몸 군생이고요. 어, 이번에 분갈이 할 때 어, 이 아이는 안 해주고 다른 러우들은 어, 다 해줬답니다. 이것 좀 보세요. 큰 쌩얼이 어, 삼두였어요. 근데 이렇게 얼굴마다 이렇게 분지를 착하게 해주네요. 음, 제가 러우는 큰 대품으로 키우고 싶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이는 라즈아가입니다. 어, 예쁘죠? 라즈아가가 목대가 이렇게 길어지나 봐요. 제가 이번에 분갈이 할 때 목대가 나와서 어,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고정시켜 줬는데 어, 잘 자리 잡겠지요? 오늘은 어, 영상을 켰는데 어, 윗집 아주머니께서 어, 노랫소리를 크게 틀어놓고 또 윗집의 사랑이는 계속 짖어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 안에서 음, 녹음을 따로 했습니다. 어, 여기 보이는 아이는 지난 실방에서 달총님이 어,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이때 이름이 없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놔뒀는데 밑에 분갈이를 하려고 봤더니 어, 쪼꼬미 아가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아직 분갈이를 못 해줬습니다. 어, 저 아이는 햇빛 따라서 얘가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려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퇴근해서 이 아이 저 아이 이렇게 보고 집에 가려고 해요. 유치님들도 행복한 주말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